자, 여기서 MAB, APN, B라고? 이게 뭐야? 이게 뭔 소리냐 도대체? 응? 그걸 알아야겠지?
예.
그럼 이거 5라는 것은 뭐라는 얘기야? M, O, FX 바꿔도 되지?
예.
저 fx는 몇이 돼야 돼? 5가 되겠지?
응. 저 알 것 같아요.
Fx가 5가 이하가 돼도 되는 거 아니야, 그러면? 그럼 소수 2, 3, 5, 7, 11이잖아.
예.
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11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래서 2분의 11, 10이니까 66이 답이 되나? 12 이하의 소수니까 괜찮지? 응?
예.
맞겠네. 그래서 2분의 12, 13이 되겠지. 78이 되겠네.